존경하는 서울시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 가족 여러분, 이천구 년 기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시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새 출발을 다시 하죠.
네.
아유, 콧물이 자꾸 나서요. 큰일 났네.
잠시만요. 스탠바이, 하이, 큐. 아, 다시 하겠습니다. 스탠바이, 하이, 큐.
존경하는 서울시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 가족 여러분, 이천구 년 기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새 출발을 다짐하는 뜻깊은 시간입니다. 성실과 풍요의 상징인 소의 해를 맞아서 우직하게 좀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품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글로벌 금융위기의 칼바람이 매섭습니다. 경제는 물론 우리의 마음마저 꽁꽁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살아남는 것이 지상 과제가 됐습니다. 저는 우리의 저력을 믿습니다. 우리는 위기일수록 더 강해지는 기적의 역사를 써왔습니다. 칠십 년대 오일쇼크와 구십 년대 아이엠에프는 어려울수록 더욱 합심해서 돌파해내는 저력이 우리의 가장 큰 자산임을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러한 저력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돌아보았습니다.
네, 잠깐만요. 끄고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 가족 여러분, 이천구 년 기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의 저력을.
저는 우리의 저력을 믿습니다. 우리는 위기일수록 더 강해지는 기적의 역사를 써왔습니다. 칠십 년대 오일 쇼크와 구십 년대 아이엠에프는 어려울수록 더욱 합심해 돌파해내는 저력이 우리의 가장 큰 자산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러한 저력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돌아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희망의 힘이었습니다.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 하면 된다는 희망을 우리가 끝까지 잃지 않았기에 가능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서울에 다시 한번 그러한 희망의 에너지가 모아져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서울시가 그 희망을 만들어 나아가는 주축이 되겠습니다. 올해 시정 목표를 서울시와 함께 일어서는 희망의 이천구 년으로 정하고 서울형 복지 구현의 해로 천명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거친 풍랑 속에서 한 배를 타고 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를 막론하고, 노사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느 한쪽이 먼저 가라앉기 시작하면 결국은 다 함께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이. 카메라 돌았습니까? 네. 예, 큐.
저는 지금 우리 서울에 다시 한번 그러한 희망의 에너지가 모아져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서울시가 그 희망을 만들어 나아가는 주축이 되겠습니다. 올해 시정 목표를 서울시와 함께 일어서는 희망의 이천구 년으로 정하고 서울형 복지구현의 해로 천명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거친 풍랑 속에 한 배를 타고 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를 막론하고, 노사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느 한쪽이 먼저 가라앉기 시작하면 결국은 다 함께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지칠 수밖에 없는 분들은 우리 서울의 취약계층인 저소득 빈곤층입니다. 대출이 막혀서, 장사가 안 돼서, 직장을 잃어서 하루아침에 벼랑으로 내몰린 분들도 여기에 속합니다. 이들이 일어서서 다 함께 배를 저어갈 수 있도록 손을 잡아주어야 합니다. 서울시가 나서겠습니다. 기존의 대다수 복지정책이 그래왔듯이 일률적인 기준에 따라서 일회성 현금을 지원하는 데서 끝나지 않겠습니다. 당장 먹고 살기 힘든 분들에게는 최저 생활을 보장해드리고 자립의지가 있는 분들에게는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가도록 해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가능하다는 희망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서울형 복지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이미 발표한 서울 희망드림 프로젝트에 담겨 있습니다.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가구를 대상으로 한 에스오에스 위기가정 특별지원, 쪽방촌 등 틈새계층의 생활 안정을 위한 종합복지서비스 시스템, 주거환경을 개선해드리는 서울형 해비타트 운동 등을 통해서 저소득 빈곤층의 기본적인 의식주가 위협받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혜택이 차상위 계층까지 아우를 수 있도록 사회 안정망을 촘촘히 짜는 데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목돈 마련을 도와드리는 희망플러스 통장과 꿈나래 통장, 긴급자금을 수혈해드리는 서울 희망드림뱅크, 자존감 회복을 돕는 희망의 인문학 강좌 등을 통해서 저소득 빈곤층에 대한 경제적, 물질적 지원과 함께 정신적 자립을 도와드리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이와 함께 여성을 위한 여행 프로젝트, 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행복도시 프로젝트, 어르신들을 위한 구구팔팔 프로젝트, 어린이를 위한 꿈나무 프로젝트 등을 이천구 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상대적 취약계층인 장애인과 여성, 어르신과 어린이들이 경기 한파 속에서도 소외되지 않고 행복한 서울 생활을 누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대다수 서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버스, 지하철, 상하수도 등 공공요금의 인상을 최대한 억제해 나아가겠습니다. 가장 큰 부담 중 하나인 주택 문제 해결에도 발벗고 나서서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를 민간 공급 물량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이로써 경제난의 집값 걱정까지 해야 되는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이천구 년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소득 빈곤층과 서민을 보듬어 안는 시정에 매진하겠습니다. 다시 합시다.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스탠바이. 일 항부터 하시면 됩니다. 스탠바이 하이 큐.
이러한 노력을 통해 이천구 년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소득 빈곤층과 서민을 보듬어 안는 다시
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스탠바이 하이 큐.
이러한 노력을 통해 이천구 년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소득 빈곤층과 서민을 보듬어 안는 시정에 매진하겠습니다. 경제난에 움츠린 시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버팀목이 되어드릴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당부드립니다.
네. 끊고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정 하이 큐.
미래에 투자하는 연장선상에서 이천구 년을 서울형 녹색 성장의 원년으로 만들겠습니다. 올해 열리는 씨포티 기후 리더십 그룹 제삼 차 정상회의가
네. 다시 하겠습니다.
됐어요?
네, 스탠바이 큐.
미래에 투자하는 연장선상에서 음,
네, 다시 하겠습니다. 스탠바이 큐.
미래에 투자하는 연장선상에서 이천구 년을 서울형 녹색 성장의 원년으로 만들겠습니다. 오월에 열리는 씨포티 기후 리더십 그룹 제삼 차 정상회의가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 성공적인 회의 개최를 통해서 친환경 도시로서 서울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또한 정부의 저탄소 녹색 성장 정책에 호응해서 신재생에너지 투자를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목동, 노원 집단에너지 사업장 부지에 세계 최대 규모의 수소연료 전지 발전소를 건립하겠습니다. 수소연료 전지는 화력발전이나 여타 신재생에너지에 비해서 토지 수요가 적고 지하 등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효율이 매우 높을 뿐 아니라 오염물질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서 장기적으로 기존의 발전시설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월드컵 공원 일대를 신재생에너지의 랜드마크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에너지 자립형 건물인 에너지 제로하우스를 건립하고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 운행을 위한 수소 스테이션, 공원 운영 전력을 발, 발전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부터 하겠습니다. 네, 스탠바이, 큐.
이와 함께 월드컵 공원 일대를 신재생에너지의 랜드마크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에너지 자립형 건물인 에너지 제로하우스를 건립하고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 운행을 위한 수소 스테이션, 공원 운영 전력을 발전할 태왕, 태양광
네, 다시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다시 하겠습니다. 스탠바이, 큐.
이와 함께 월드컵 공원 일대를 신재생에너지의 랜드마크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에너지 자립형 건물인 에너지 제로하우스를 건립하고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 운행을 위한 수소 스테이션, 공원 운영 전력을 발전할 태양광 발전시설을 내년까지 완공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전 세계가 이미 녹색 경쟁의 시대에 들어선 지금 환경을 보호하고 동시에 고도성장을 이루어내는 서울형 녹색 성장 모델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사랑하는 서울 시민 고객 여러분, 이천구 년은 민선 사 기에 추진해온 핵심 사업들이 마침내 그 결실을 거두고 정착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선 서울의 외관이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 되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국가 상징 가로로 자리매김할 광화문 광장, 도심 재창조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될 세운 상가 녹지축, 디자인의 메카로 거듭날 동대문 디자인 파크, 강북의 대형 녹지공원인 북서울 꿈의 숲 등 다양한 사업들이 차근차근 마무리될 것입니다. 한강의 변화도 확연히 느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반포, 뚝섬, 여의도, 난지, 특화지구 사업을 마무리 짓고 교량 엘리베이터와 버스 정류장, 전망 카페 등을 조성하는 접근성 개선 사업 등을 연내에 모두 완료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남산 르네상스, 거리 르네상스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음으로써 서울의 브랜드 가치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민선 사기의 결실은 하드웨어의 변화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소프트웨어의 경쟁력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문화를 통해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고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는 컬처노믹스를 시정의 화두로 삼았습니다. 올해는 컬처노믹스의 성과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트팩토리, 창작 스튜디오, 창작 아케이드, 그리고 남산 드라마센터, 홍대 지역 복합문화예술공간 등 문화 인프라가 다양하게 구축될 것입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까지 일천억 원 규모의 문화산업 펀드를 조성하는 등 문화산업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이와 함께 문화와 예술 콘텐츠의 다양한 공급을 통해서 그동안 닦아온 창의 문화도시의 기반이 더욱 단단하게 다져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서울시 가족 여러분, 그동안 창의시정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흘린 땀과 노력이 서울시를 새롭게 놀랍게 변화시켰습니다. 하루 평균 백사십여 명의 직원이 자신의 업무를 개선시킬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있고 그 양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습 동아리는 일 년 만에 무려 열 배 이상 늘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중에 최하위권에 맴돌던 다시 하죠.
예. 지방자치단체 중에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 전에 지금 카메라 빠질 때, 예, 카메라 빠질 때 얘기나 하이 돌았습니다.
조금 더 하루 평균으로 하겠습니다. 하루 평균. 네, 스탠바이. 하이, 큐.
하루 평균 백사십여 명의 직원이 자신의 업무를 개선시킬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있으며 그 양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가죠.
네.
자, 스탠바이. 큐.
하루 평균 백사십여 명의 직원이 자신의 업무를 개선시킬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있고 그 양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습 동아리는 일 년 만에 무려 열 배 이상 늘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중에 최하위권에 맴돌던 청렴도 평가에서 마침내 우리는 일 위라고 하는 모두가 놀랄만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국가 경쟁력의 핵심 중 하나인 정부 효율성을 높여가는 데 우리 서울시가 견인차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디에서도 우리 서울시처럼 끊임없이 변화하고 빠르게 개선되는 조직을 보지 못했습니다. 참으로 위대한 변화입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런 우리의 노력을 이제는 세계가 알아봐 줍니다. 서울시의 정책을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방문하는 외국 공무원이 지난해만 해도 천여 명에 달했습니다. 메트로폴리스 국제연수원 아시아지역센터를 유치해내기도 했습니다. 천만상상 오아시스는 대표적인 전자정부 우수 사례로 해외에서도 배워가고 싶어 할 정도입니다. 전 실국본부가 한마음으로 추진하고 있는 여행 프로젝트는 수많은 도시에 전파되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조직을 넘어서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도시로 거듭나도록 만든 여러분이 진심으로, 진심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이러한 열정을 계속 밀고 나갑시다. 이천구 년을 창의시정 결실의 해로 만듭시다. 창의 유전자가 우리 몸에 체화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 변화를 시민 고객 한 분 한 분이 피부로 느끼는 수준으로 행정 서비스가 개선되는 것이 곧 창의시정의 결실입니다. 이를 위해서 머리와 발이 함께 뛰는 서울시를 만듭시다. 시민들의 생활 속으로 찾아 들어가 고충을 듣고 개선점을 찾고 변화를 만들어냅시다. 우리 스스로의 자긍심을 넘어서서 우리가 시민들의 자긍심이 될 수 있도록 더욱 힘을 냅시다. 특히 이천구 년 한 해는 시민 고객 모두가 무척 어려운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런 때 다 함께 손을 잡고 일어서기 위해서는 봉사와 나눔의 문화가 절실합니다. 우리 서울시 직원들이 그러한 나눔과 봉사의 추진 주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고통받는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을 찾아내는데 우리의 창의시정의 열정이 모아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그러한 열정이 경제 한파로 꽁꽁 얼어있는 우리 서울을 따뜻하게 녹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
예, 끊고 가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가겠습니다. 예. 스탠바이. 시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네. 하이, 큐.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 가족 여러분, 궁즉통, 마음을 다하면 비로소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통하게 하는 길도 거기에 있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마음을 모아 위기를 돌파하는 데 앞장섰던 우리의 투지를, 우리의 저력을 다시 한번 발휘해 봅시다. 서울시와 함께 일어서는 희망의 이천구 년을 만들어 봅시다. 기축년 새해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클로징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네. 예. 스탠바이, 하이, 큐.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 가족 여러분, 궁즉통, 마음을 다하면 비로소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통하게 하는 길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마음을 모아서 위기를 돌파하는 데 앞장섰던 우리의 투지를, 우리의 저력을 다시 한번 발휘해 봅시다. 서울시와 함께 일어서는 희망의 이천구 년을 만들어 봅시다. 기축년 새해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가야 돼. 죄송합니다. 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예, 다시 가겠습니다. 스탠바이, 하이, 큐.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 가족 여러분, 궁즉통, 마음을 다하면 비로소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통하게 하는 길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마음을 모아 위기를 돌파하는 데 앞장섰던 우리의 투지를, 우리의 저력을 다시 한번 발휘해 봅시다. 서울시와 함께 일어서는 희망의 이천구 년을 만들어 봅시다. 기축년 새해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장소 이동하겠습니다.